해주십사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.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일 큰 어떤 관건이 그 특별법이라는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 를 수십 알 드시면서 어렵게 힘들게 지내시다는 말씀을 듣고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께서 제대로 보상도 받고 또 보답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. 특별 법안에 대해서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법안이 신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경찰도 힘을 보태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답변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.
예. 다음 우리 이현호 우리 그 유가족.
예, 아까 청장님, 초등학교 때 어릴 때 기억을 말씀을 하셨는데, 저하고 뭐 연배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, 국가적인 뭐 지자체, 우리 경찰, 경남경찰청 차원에서 아마 어릴 때 그런 기억도 아마 큰 몫을 했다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요. 어쨌든 아까 뭐 특별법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우리 유족회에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또 아마 곧 임하시는 걸로 제가 듣고 있는데 혹시 다른 데 가시더라도 예, 좀 전파 좀 많이 해주시고, 새로 오시는 또 청장님한테도 지속적인
아직 이임 계획이 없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82년이면 제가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지만 그 당시에는 국민학생이었습니다. 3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아버지랑 우리 어머니랑 제 고향이 경북 청도입니다. 이제 식사를 하다가 밥을 먹다가 뉴스에 그 뉴스가 나오니까 아버지는 뭐 간첩이다, 뭐 무장공비다, 큰일 났다 이러시면서 놀래서 마당으로 나가시던 걸 제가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. 많은 세월이 흘렀고요. 경찰은 경찰청장만의 경찰이 아닙니다. 다 같이 조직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자리를 옮기고 또 설사 위치가 바뀌더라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꾸 우리 <laughs> 뭐 이임하셨는데 아직 이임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, 설사 제가 또 공직자이기 때문에 자리를 옮기더라도 제 마음은 경남에, 아니 우리 의령에 두고 갈 겁니다. 그리고 어디 가서도 의령군을 응원하고 여러분에게 조금 보탬이 되고 또 보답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늘 고민하면서 그렇게 공직생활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여기서 제일 예, 서차석 씨.
시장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관계자분들 이렇게 토요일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들은 사실 저희 팽촌부락의 마지막 사고가 난 마을입니다. 사실 저희들 다 집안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. 특히 아주머니들이 다 돌아가시는 바람에 저희 집안이 상당히 이제 어려워졌는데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세월호라든지 그다음에 이태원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은 다 국가에서 한 범죄가 아닙니다. 그런 개인의 사기업에서 한 범죄인데도 불구하고 특별비라는 것을 해서 또 그만한 어떤 예우를 받고 있는데, 사실 경찰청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사실 이거는 국가적인 사고잖아요. 사실 국가에서 책임을 지어야 되는 이런 사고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 시대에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이렇게 넘어갔습니다. 네, 지금도 이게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은 정말 그 당시에 너무 몰랐다는 게 무지의 세계에서 그나마 돈 몇 푼 받고 또 도로 내준다 뭐 이런 걸로 해서 사실 뭐 됐습니다. 그 당시에 저도 밖에서 집에 올라오면은 비포장도로 덜컹덜컹하는 그거 오다가 포장도로 생기니까 뭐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정말 한 번 더 이게 첫 출발이지만은 또 그렇게 하신다고 하셨지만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이거는 국가적인 사고였다. 요거를 한번 좀 되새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말씀 잘 알겠습니다. 이제고요. 제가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뒤져봐도 자료가 많이 정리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자료 정리를 하려면 자료를 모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당시에 저도 40년 세월이 흘렀지만 많은 분들이 또 잊혀진 상태이고 또 자료를 많이 이렇게 산재돼 있다, 흩어져 있다 이런 생각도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부터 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진행을 하면서 반드시 특별법 문제 또 여러분한테 또 추가적으로 보탬이 되는 방법이 뭘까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아까 보니까 공간이 뭐 어떤 학습 공간이나 어떤 뭐 성찰의 공간으로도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저기 의령경찰서뿐만 아니라 신임 경찰관들 경찰에 투신을 할 때 참 마음을 좀 가다듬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까지 제가 해봤습니다. 여튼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고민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. 예.
예, 우리 제일 우리 역에 저 부상을 다신 제일 연장자이신 우리 배행순 자, 우리 한마디 해주시 부탁드립니다. 말씀하시죠.
말이 맥히가 말이 안 나오는 그날. 제가 부상당한 그날이다. 4월 16일인데 그날 반상회입니다. 반상회 한다고 모두 나가고 나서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 나가본 게니 온 동네 사람이 그 집에 다 모여가 있고 이래서 뭐 하는 거 집에 가본 게니 거기에 있을 때에 지서 앞에서 총소리가 나서 이거는 여기서 있어서는 안 된다 싶어서 피해서 똑같더만 그 집에 여럿이 모여가 있고 이래 했는데 조금 있으니까 어디서 소리가 나서 그래서 동네에다가 우리 집에 와서 두 사람을 상처를 입히고 한 집에 총을 쐈는데 이 뭐 옛날 집이 되는 게 나갈라 해야 나갈 수도 없는 일이고 그 방에서 다 죽기가 됐어요. 그 많은 사람이. 그래가지고 몇 사람이 그 자리에서 돌아가시고 몇 사람은 안 죽으려고 딴 채로 보려고 뒤로 돌아서가 있는데 총을 쏜 몸에 상처를 세 군데를 입었습니다. 내 몸에 상처를 세 군데를 입어도 이래 안 죽고 살았습니다. 그래 나오고 보니까 우리 아들이 집에 와서 나갔다가 몇 동네 소리가 난 게니 들어온 게니 그래 가족을 살리기라고 들어와가고 엄마고 부르는데 차마 말이 안 나오고 생게 찾아와. 한 사람이 죽어도 나가야 된다 그러면서 나가는 바람에 이 순경이 따라 나갔어. 경찰이 따라 나가고 그 사람 죽이려고 따라 나갔는데 그 역에 그 사람이 어두워하는 게 보이지는 않고 그절로 구장터로 나가고 집에 가본 게네 두 사람이 상처를 입고 한 사람은 우리 영감님은 가시피고 내 자신도 내 몸에다가 상처를 입어내 오도가지도 못하고 내 아들이 업고 가가고 그래도 집에 가자 가자. 그래 가서 보니 벌써 그 자리에서 돌아가지고 상처를 세 군데를 입어놓은 게 내 몸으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래. 움직일 수도 없고 그래 차를 부르려고 그 차에 있나 전화 그 당시에는 전화도 없지. 다 죽기가 되는 거 식구들이. 그래가고 참 어째 차가 들어와가고 마산제일병원으로 가고 비는 짜들어오고 온몸에 피 투성이가 되고 살기라고 생각도 안 해. 이 다리로 끊으라 크는 다리로 나섰습니다. 나섰는데 지금을 치면 이거는 그 당시에 보상이라고 주는 게 얼마로 주는 거 내가 그까지는 내가 모르지만 그거를 보상이라고 주고 지금까지도 아무 그게 없고 이 참 5분 일은 오 군수님이 아니더라면 오늘 같은 날은 없습니다. 하고 군수님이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. 근데 참여 경찰분들도 계시지만은 경찰분들이 쓰인 일은 아닌 걸 알고 있습니다. 알지만 참말로 경찰을 보면 내가 눈에 보기도 싫었습니다. 솔직히로. 그러나 뭐 경찰 어디 쓰인 일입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내가 말을 다 하려고 막 정도로 해도 다 못합니다. 그리고 참 우리 식구가 아들이 딸이 7남매입니다. 7남매로 혼자서 다 키워냈습니다. 그래도 너무한테 욕 안 얻어먹고 그런 걸 생각하면 참 전에 그 당시 가면도 지금은 더 밝아져요. 이제 뿌려야 되긴데 이제야 되긴데 이치질을 안 하고 내가 가면은 이치를 안가 이치질을 안 합니다. 근데 앞으로 어쨌든가 내가 나이 94입니다. 94인데 이 다리로 옳게 못 칩니다. 못 치고 한 게 어쨌든가 죽기 전에 먹고 사도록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셔서 고맙습니다.
우리 어머님 저기 마음 회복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긴 세월 동안 너무 힘들지만 또 자식 키우시면서 열심히 살아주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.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탬이 되는 방법이 뭘까 이제 고민을 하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저희들이 여러분께 도움 드릴 수 있고 또 여러분 또 눈물도 닦아드리고 또 시름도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경찰이 되는 게 또 저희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 많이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자꾸 시간이 가는데 이제 두 분만 좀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그 한원수.
아, 예. 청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다시피, 경찰이 인간이 되든지 또 진급을 해가지고 어떤지 여기 우리 위령비를 세운 데 와서 반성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경찰관으로서 해야 되는가를 여기서 좀 할 수 있도록 해 주시면은 그게 굉장히 좋을 걸로 생각합니다. 우리가 뭐 아시다시피 5.18이라면 온 뭐 정치인들이 가서 뭐 참배를 하고 이런데 우리 또 4.26 사건이라면 뭐 다른 분들이야 잘 모르겠지만 경찰관님들은 여기 와서 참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민중들을 잘 관리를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서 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말씀드린 대로 그 경험만큼 소중한 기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저희들이 경험을 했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자료들이나 기억들 이런 부분들을 잘 축적을 해서 이제 초심, 경찰관으로서의 처음 시작을 할 때 초심을 다질 때 이 의령 사건이 좋은 어떤 계기가 되고 학습 자료가 될 수 있도록 발전시키겠다 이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셨으면 드리겠습니다.
예, 고 전종석 백점학 유족대표 전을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아버님 집배원 근무하시다가 아마 우리 우승경 통신시설 마비시키려고 제일 먼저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분 돌아가시다 보니까 주위에서 이제 결손가정 여기 계신 분들 다 아픈 상처를 안고 43년 오늘까지 이렇게 엄지에서 살아왔습니다. 이제는 그 길고 먼 시간 다 드러내고, 그리고 여기 오셔서 우리 청장님 이 자리 또한 하회 차원에서 오셨고요. 그리고 앞전에 우리 유가족분들 일전에 설명했지만 5.18이라든지 세월호, 참 진짜 이렇게 뭐 대우받고 또 지정도 해주시고 하는데 우리 4.16 관련해서 우리 유족들도 이 아픈 상처 오늘 일을 계기로 다시 한 번 더 특별법 관련해서 우리 청장님 조금 더 힘을 좀 보태주시고요. 이후로 이런 좋은 일이 우리 행사 이어서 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이렇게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더불어서 우리 오태환 군수님, 그리고 우리 유족회 회장님, 그리고 여기 오신 청장님 다시 한 번 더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.
40년 세월이 걸렸습니다. 늦게 왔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속도 있게 갈 수 있도록 더 분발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행복해 주시는 게 저희들한테는 일단 제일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. 마무리를 드리면은 오늘 저희 뭐 한 2시간 남짓이었지만 저희들 진정성이 조금 여러분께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좀 전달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다들 좀 이겨내시고 건승하십시오. 그리고 약속드린 대로 여러분한테 조금 보탬이 되는 방법이 뭘까 계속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돌아가신 분들 명복을 빌고 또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대신 대한민국 경찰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. 저희들 다시 한번 참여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예. 제가 이 청장님하고 작년 10월 11일 날 만났습니다. 처음 만났을 적에 청장님 저한테 한 말씀이 아니었습니까? 유족이 뭘 필요하냐 하실 적에 제가 특별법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. 그때 우리 청장님께서 경찰관으로 계시다가 지금 현재 국회의원 되신 분도 많고 또 그리고 전 우리 경찰들의 탄원서를 받아서 경찰청이라든지 국회라든지 청와대에 탄원서를 냈겠다고 저하고 약속을 하셨습니다. 꼭 믿고 앞으로 우리 오늘 또 시간 관계도 있고 하니까 그걸 또 믿는 마음에서 우리 유족께서도 오늘만 날이 아니고 다음에도 또 날이 있으니까 또 종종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해서 우리 청장님 오늘도 수고하시고 앞으로 잘 우리 해달라시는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? 그건 뭐, 예. 나도, 예. 가만히 있어봐. 우리 동네 사람이야, 제일 최초로 내 동생 둘이, 저 대단한 내 동생. 선생님하는데 우리 재수는 가가요. 근데 그는 그때 몰랐는데. 그래, 우리 집이 제일 밑에 있어, 나. 큰 형제 다 됐어. 그래가 지금 아들 거기 있는 걸 갖다가 내가 했나, 지금. 9살. 그래가 지금 이제 대구로 전부 다 대구로 이제 결혼식에 아들 집까지 가야지.
총알을 아까 상처 총알을 세 방 맞았어요. 세 방 맞고 있어. 어머니, 그 당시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국민학생이었고 어찌 보면은 많은 청장님들이나 서장님들이 그냥 다 지나갔습니다. 저도 또 우리 청장님도 그냥 지나가도 우리가 아무렇게 모르고 또 넘어갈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큰 용기를 해가지고 간부들 다 모시고 와서 직접 이렇게 자리를 해서 함께 저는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그리고 저도 특별법 국회의원하고 저하고 합쳐서 저도 갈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매달리고 아무리 손대지 않은 아무리 주지 않은 거 보면 제 의지를 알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김성현 청장님과 우리 경찰청의 간부님들 또 오늘 우리 부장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안 된대요. 그때 SBS 서울로 세진이 내려와가지고 인터뷰를 했어요. 했는데, 제일 뭐 여러 말을 할 것도 없고, 뭐 하여튼 우리 유족들이 뭐 여태까지 참말이 뭐 이 말 저 말 하도 못하고 여태까지 세월로 한 40년 세월로 보냈거든. 보냈는데, 그래서 그 인터뷰하러 온 그분한테 이름도 지금 생각이 안 나. 그래서 <clears throat> 나의 소원은 우리 참말 이 뭐 특별 이 법을 제정해가지고 좀 좋은 뭐 저 우리 유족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좀 해줬으면 싶다. 또 그래 얘기를 하고, 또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한 근 40년간 위령비 없이 각자 자기 집에서 제사를 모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인터뷰하는 그분한테 나의 소원은 위령비를 건립해가지고 우리 유족들 전체가 모여가지고 참 뭐 좋은 말도 하고 나쁜 말도 하고 우리가 모여서 참 실제가 그 뭐 애환을 다 말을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는 기고, 그래서 참 우하여튼 유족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은 좀 일을 좀 생각해가지고 그 지지를 좀 해줘라 이렇게 했는데, 그래 이제 그때 마침 내가 그 인터뷰로 위령비를 내가 뭐 참 나의 최고 소원이다. 그래서 이제 군수님이 이제 뭐 들었는 거 뭔지 그건 모르고, 그게 어쨌든 참 말이지 뭐 중앙을 뭐 도로 이래 다니시면서 참 무지한 욕을 많이 받았어요. 이거 참 실제가 군수가 며칠이나 지나갔는데, 아니 40년 동안 그래도 한 번도 그 말이지 뭐 그 요분 오태환 군수님처럼 그래 막 팔을 덮고 그래 다니시면서 그래 참 욕을 많이 보셨어요. 보셨는데, 그래 이제 우리가 참 저런 군수님을 안 만났으면 내 아무리 뭐 우리 누구도 이야기해봤자 뭐 알아먹어주지도 안 하고, 그게 어쨌든 참 오태환 군수님이 참 뭐 맨발로 땡기듯이 땡기면서 참 그 건립한다고 뭐 돈이 어디 뭐 아니 기침만 한 기억이 들어.
아버님, 그래, 이게 세워서 소원을 성취를 하셨잖아요.
예, 그래.
그래서 기분이 어떻습니까? 어?
그런 게네.
예.
그래 이제 건립을 해가지고 저기 이제 2회째 오늘 참 말이야 준공식을 했는데, 그래 우리 참 뭐 유족들이 뭐 100%는 다 안 오시고, 예, 그래 오늘 뭐 한 80%는 오셨는데, 어쨌든 애환을 풀어줘서 우리 군수님께 무슨 말을 드려야 될지 참 뭐 눈물이 앞서서 말을 다 못하겠어요. 그 얼마나 그 참 말이야 자기가 우리 희생자들 뭐 생각해서 군수의 직에 계시면서 그래 하는 분이 별로 없어요. 군수시고.
아버님 혹시 힘드시겠지만 당시 좀 기억하시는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?
예? 어?
당시 상황.
그때 옛날 그때 그날 저 우리 의령군의 반상회 날인데 전국적으로 반상회를 다 했는 거 모르지.
예.
그래 이제 반상회를 하고 있는데 그때 내가 이장을 맡고 있었어. 했는데 그래 누가 네 동생이 죽었다게. 그래, 어째 죽은 그걸 모르고 이제 나갔다 말아. 거기서 우리 다 같은 이제 파출소하고 한 400~500명에도 아니라 우리 다 같은 일이라. 그래 이제 관계네. 그 소리 듣고 관계네. 안에서 교환을 받거든, 내 동생이 교환. 이제 전은숙이라고 교환을 받았는데, 교환 본 자리에서 총을 맞고 뛰기, 여기서 이 앞에 흰 차인데 저바지 뛰어나왔어. 총을 맞고. 그래가지고 그걸 채보니 눈이 깜깜하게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런데 이제 내가 참 나만 부모, 이제 어머니 모시고 여동생 다시 내가 제일 우애인데 내가 이제 남자로서는 내 하나뿐이라. 그래 이제 참 여동생 다시 어머니하고 여자가 여섯이고 남자는 내뿐이라. 그래가지고 참 그때만 해도 먹고 살기가 모두 전부 곤란했다 아닙니까? 곤란했는데 참 실제가 그때 뭐 참 없는 돈으로 이제 중학교까지는 나왔어. 그때 중학교에 나오는데 뭐 중학교 나와봤자 그때 <laughs> 뭐 배울 것도 실제가 우리가 초창기 원칙은 이래라. 중학교 이래라 하는데 제목상 일만 해야지 학교 운동장 딴다고. 그래가지고 참 말이야 뭐 집에 먹고 사는 거는 막 건강히 생계를 유지했어요. 그래 뭐 예?
지금도 그 기억이 되게 생생하실 것 같아요.
예?
지금도 그 기억이 생생하실 것 같아요.
그때 당시에 그 공포스러웠던 상황 있지 않습니까? 그 기억이 생생하시죠, 아직도?
뭐 아직 뭐 잠도 못 잔다던가 힘들고 그러신가요?
잠도 못 주무시고.
상상했지. 예.
그때 당시 좀 어땠습니까? 얼마나 좀 공포스러웠습니까?
얼마나 무서웠습니까, 어르신?
무서웠어요.
고생은 뭐 참 실제가 얻어먹지는 않았고 뭐
아니, 그때 사건이 났을 때 막 공포스러웠잖아요. 총소리도 들리고.
그래.
그래,
네, 아직도 기억하면 무섭고 그러세요?
총소리는 못 들었고 우리는 데는 못 들었어.
어, 그 당시에 공포스러웠던 상황이 어떻습니까? 지금도 기억하시는 그때 당시의 그 상황이.
기억하지. 예.
그 말씀 해주십시오. 그 말씀.
그래. 그때 이제 상황이 실제가 나가서 보면은 총을 맞고 이제 그 정도 이제 뛰어 나가가지고 퍼져지고 있어요. 뭐 앞으로 딱 이래, 뻗어가 있는데, 그래 이제 그 옆에 그지 갔는데 도저히 막 또 저놈이 와서 또 총을 쏴고 싶어서 그거 못 있었어요. 그 뭐 얼굴만 보도 못하고 엎어가 있는데 그 질로 나는 뭐 집을 들었지.
지금 40년이 지나도 그 기억이 생생하시죠?
생생하지.
밤마다 생각나시고, 그 말씀 해주십시오. 좀 어떻게 있는지.
아니, 그래. 밤마다는 생각이 한다고 뭐 할 일이 없어 그것만 생각할 수 없고, 실제가 참, 내 동생이 21살에 그 꽃봉오리만 맺었지, 꽃을 못 피우고, 저 하늘나라로 갔거든. 그것이 제일 나의 참 소원이라, 소원.
그 이후로 경찰들 봤을 때 좀 어떠셨어요? 경찰 지나갈 때마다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?
경찰?
네.
그래, 경찰도 참, 아까도 인터뷰 할 때 그랬는데, 내 동생도, 정재도 지금 저기서 경찰을 하고 있는데, 경찰 오대 전부 다가 다 했나? 한 놈이 들어서 전부 온 셈이 꾸는 걸 다 해놨는데, 안 그래? 그런 게네. 그걸 갖다 전부 경찰만 보고 뭐, 우리가 밉다고 없다 그런 게 아니고, 그런, 우멍의 그런만 이제 생각하면 뭐 참, 우리가 뭐, 경찰이 어디 사람이지 어디 아니, 짐승 어디.
네.
그것도, 아니, 우리,
오늘 사과를 하셨잖아요.
예.
그건 좀 기분이 어떠세요? 사과를 진짜 오랜만에.
그래, 사과를 한 게네, 이제 참 반분이 풀리지, 실제가. 뭐, 솔직히 했다가 경찰은 우리도 상대를 안 했고, 자기들도 우리한테 뭐 무슨 말할 거리가 없단 말이야. 그런 게네, 참, 뭐, 오늘 그 우리 경찰청장 지금 김성희 씨가 참 와서 좋은 말 많이 해줘서 좀 뭐 반분이나 풀리고, 또 군수님이 참 실제가 지금 위령비를 건립 완공시키면서 큰 욕을 받아, 아마 실제가. 여기 참 우리가 군수님하고 경찰청장님 오늘 막 고맙고, 예, 오늘 뭐 또 아무 상관없이 위령기를 잘 못해서 막 감사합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, 아버지.
진솔이 해봤자, 하루 종일 이야기해봤자 이야기거리는 있는데, 아마 가학중에.
그러니까 다음에 와서 들을게요.
<laughs>
<laughs>